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tv 보도본부 김정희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입니다. 광주 남구 치매안심센터가 노대동 송화마을 사 단지 인근에 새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본격적인 서비스 제공에 나섭니다. 이십 일 남구는 문재인 정부에서 백 대 국정과제로 치매 국가 책임제 이행을 추진함에 따라 치매 관련 통합관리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기 위해 남구 치매안심센터를 신축하고 오는 이십사 일부터 서비스 제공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는 백운광장 인근 광남목재 빌딩에서 노대동으로 이전 개소함에 따라 그동안 공간 협소 문제로 치매 관련 전문 상담이나 각종 프로그램 운영에 어려움이 따랐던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돼 이용자들의 편의를 도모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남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조기검진을 비롯해 치매 노인 실종 방지 서비스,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고위험군 인지 강화 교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으며 치매 환자 관리를 위한 쉼터와 치매 가족 지원을 위한 모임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병내 남구청장은 어린이 보호구역인 스쿨존에서 신호등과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를 의무화한 일명 민식이법 일부 개정안 본격 시행을 앞두고 관내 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 열아홉 곳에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를 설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가 설치된 곳은 백운초교 인근을 비롯해 농성초교, 방림초교, 학강초교, 진남초교, 조봉초교, 효덕초교, 봉선초교, 제석초교 등입니다. 이와 함께 올해 하반기에는 관내 어린이 보호구역 열 곳에 과속 단속용 씨씨티비가 추가로 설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식이법이 시행되는 오는 삼월 이십오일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징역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실형을 받거나 벌금 오백에서 삼천만 원까지 처벌이 강화되며 운전자 과실로 어린이가 사망한 경우에는 징역 삼 년 이상 최대 무기징역까지 처벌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병내 남구청장은 십구 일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구청 내 모든 부서에서 주 일 회 이상 전통시장을 방문해 점심을 해결하는 런치타임 등 경제 활성화 시책을 한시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에 따르면 이번 경제 활성화 시책은 코로나십구 여파가 종료될 때까지 진행되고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불안 심리가 가중되어 주민들의 외부 활동 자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이 활력을 되찾아 위축된 서민 경제가 빠른 속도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김병내 남구청장은 어려운 시기인 만큼 민관이 합심해 경제 살리기에 나서야 할 때라고 말하고 특히 공공기관부터 솔선수범에 나서 전통시장을 자주 방문하는 등 코로나로부터 지역 경제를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bjbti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행의 김정희였습니다.